안녕하세요, 공동팀입니다. 강화도 제이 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차 타는 중. 그, 얼른 가겠습니다.
자, 얼른 오세요.
차 타는 중, 다음은 초지진 쪽으로 가고요. 공동? 공동티비? 차 안에서 다시 끈다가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왔어요, 왔어. 차 아니야.
선생님,
뭐해?
쌤, 누가 계속 의자 두드려요?
아. 왜?
자, 구반 친구들 일 번은 강화대교 쓰면 됩니다. 강화대교, 아, 연필 없어요? 그러면 학교 가서 해도 되는데.
삼십 몇 쪽이요?
삼십칠. 우리 아침에 강화도로 들어올 때 다리를 지나서 왔거든요. 들어올 때는 강화대교, 나갈 때는 초지대교라고 했지요. 일 번에는 강화대교 찾아가서 저 위에 가죠.
쌤 어디다가 쌤 어디다가 적어요?
아, 친구들아, 그러면 일 번에 문제 옆에다가 강화대교 쓰세요.
말할 게 없다, 진짜.
자, 두 번째는 뭘까요?
지나?
두 번째 문제가 뭐예요? 어, 우리가 첫 번째 갔던 곳이 고려궁지죠. 고려궁지, 이 번은 고려궁지.
저는 산, 건 아니고요.
고려궁지 썼어요, 이번에?
왕
자, 삼 번 문제는 여러분이 너무 잘 할 수 있죠? 자, 삼 번 문제 답 써주세요.
시키는지 모르겠네. 친구 전화 좀 해?
자, 사 번은 뭘까요?
어.
네, 광성보라고 쓰면 됩니다.
저는 신경 쓰지 않으면 돼요.
네? 조금 전에 우리가 점심 먹었던 곳 있지? 그곳이 바로 광성보예요. 광성보라고 쓰세요.
홍보에서 먹는지
어재연 장군 얘기도 했잖아. 어?
선생님, 선생님, 이거
광성. 광성.
에.
또는 광성진 이렇게 돼요.
냠냠냠.
일단 다시 출발할게. 너무 시간을 보냈어. 일단 이따 출발할 때 다시.
뭐하는데?
잠깐만. 제가 지금 일단 셀카로 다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등사.
죄송합니다. 이건 강화도 차 일, 이 번에 이화에서 버스에서 일 번이었습니다.
전, 등사예요?
전, 등, 사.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팔 번.
감사합니다.
그래, 많이 사.